다른 사람들보다 더 쉽게 심령이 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문제가 단순히 기질적인 특성에 한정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무기력하게 마음이 침체되는 기질은 절대 아니라고 여겨졌던 사람들이 오히려 더 쉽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력의 작가 존 키블은 대단히 온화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영혼에는 늘 복된 겸손함이 있었고 아름다운 세상을 보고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도 존 콜리지경에게 보낸 편지에서 자신도 날마다 심령을 상하게 하는 상황에 맞서 싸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우리는 겁 많은 선지자인 예레미야가 심령이 상해 있던 모습은 많이 볼 수 있지만 강철 같은 의지의 소유자인 엘리야 선지자에게서는 그 같은 모습을 거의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엘리야도 하나님께 차라리 죽여달라는 기도를 드릴 만큼 인생의 깊은 어둠 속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우리의 문제점은 이런 내적인 참담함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쉽게 숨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용감한 사람들은 더욱 잘 숨깁니다. 마음속에 하늘의 별빛만 반짝이는 것도 아닌데 밝은 모습으로 우리를 대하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인간성 속에 있는 영웅적인 면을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순전히 신체적인 이유로 인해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몸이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참으로 놀랍게 창조되었습니다. 얼마 전 저녁, 나는 한 친구에게 주로 어떨 때에 마음이 상하곤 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아주 아주 피곤할 때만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여성들은 특히 더 쉽게 피로를 느낍니다. 스펜서는 페리의 여왕이라는 작품에서 지하 감옥에 감금된 어느 기사가 절망과 싸우는 장면을 탁월하게 그려냄으로써 절망을 아주 잘 묘사했습니다. 만약 그에게 군마가 있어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 있었다면, 그리하여 그의 가슴을 하늘의 신선한 공기로 채울 수 있었다면 그토록 무섭게 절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육체와 영혼의 상호 관계처럼 섬세하고 미묘한 것은 없습니다. 믿음이 부족한 마음은 산소가 부족한 몸과도 같습니다. 믿음 없는 마음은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결코 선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관대하고 무원칙적이고 동정적이기만 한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때로는 재난이 한꺼번에 닥쳐와 심령이 상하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은 혼자 오는 법이 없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욥기에도 사자들이 줄을 이어 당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사자가 오면 곧 이어 또 다른 사자가 계속 줄지어 한결같이 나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극적인 것은 먼저 와 있는 사자가 말을 다 마치기도 전에 다음 사자가 도착했다는 점입니다. 인생이 정말 이와 같지 않습니까? 힘든 일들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일어난다면 마음을 추스를 여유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공격이 분산된다면 그동안 우리는 자신을 다시 가다듬고 힘을 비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잘못되어 갈 때, 말하자면 저녁 때까지 그날 하루의 모든 일이 몽땅 잘못되면 얼마나 심령이 상하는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간단한 의무를 해내지 못해 심령이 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임무를 회피하는 것은 절망을 부르는 일입니다. 존 번연의 천로 역정에서 크리스천과 은혜가 왕의 대로를 따라 걸을 때는 결코 큰 절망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울타리를 넘어 샛길과 같은 초원으로 접어들자 그들은 거인의 손아귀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누구든 왕의 대로를 떠나서 울타리를 넘어 샛길과도 같은 초원에 접어들면 언젠가 침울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침대에 누울 때면 꽃들이 그들을 향해 웃음 짓는도다. 위즈워즈가 자기 의무를 다하는 사람에 대해 한 말입니다. 우리가 진실되게 우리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면 온 세상이 더욱 밝아지고 흥겨워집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 일을 게을리하는 것, 그 시간에 요구되는 의무를 회피하는 것, 십자가를 피하는 것, 짐 지기를 거부하는 것, 섬겨야 할 곳에서 이기심을 앞세우는 것, 이 모든 것은 앞날을 알 수 없는 우리네 인생길에서 자신의 심령을 상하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나는 심령이 상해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무엇을 판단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주님의 명령에는 순종하되 자신의 우울한 마음이 내리는 명령에는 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일이 잘못된 것 같고 천국의 불빛이 다 꺼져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황량한 상태에서 우주와 하나님을 판단해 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것을 악마의 유혹으로 알아 거부하고 우울한 마음이 내리는 명령에 저항하는 것이야말로 영적 지식을 배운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심령이 상해 있는 시간은 암흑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암흑의 판단은 언제나 믿을 것이 못됩니다. 밤에 우리를 두렵게 했던 것도 아침에 보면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웨일즈 지방 언덕들 사이로 산책을 하다 보면 안개 속에서 웬 유령이 보이는 것 같지만 가까이 다가오면 그가 사람임을 알게 되고 바로 앞에서 보면 자기 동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곤 합니다.
당신에게 알려주고 싶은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령이 상해 있는 시간은 당신이 주님을 의지해야 할 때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시간을 허락하신 것은 그것을 판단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때는 무언가를 평가할 시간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판단할 시간도 아닙니다. 암흑이 물러갈 때까지 판단은 뒤로 미루어 두십시오. 그러면 장밋빛 손가락을 가진 새벽이 언덕 위로 다가오고 주님의 통찰의 빛 안에서 우리는 다시 희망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심령이 상할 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아주 오래된 처방이 가장 필요합니다. 어린아이들의 찬송처럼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는 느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결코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는 확신, 우리가 가는 길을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는 확신, 우리가 가는 길을 알고 계시며 우리를 언제나 당신의 손으로 붙잡아 주신다는 확신, 모든 것이 어둡고 절망적이며 숲에서는 새 한 마리 노래하지 않을 때라도 굳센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런 확신 때문입니다. 지면 속에 던지었어도 그 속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영원하신 팔이 우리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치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인내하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날은 기울고 그림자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